안녕하세요. 꼼아토탈공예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작품은요, 모루를 이용한 탑로더 포카 꾸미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모양, 또 이런 모양, 그리고 오늘 만들어 볼 요거, 그리고 기본 얘는 그냥 네, 모루를 테두리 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네, 미니어처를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간단하게 하셔도 되고, 근데 오늘은 요렇게 우리가 모루 인형을 많이 만들어 봤죠. 모루 인형 만들기를 네, 이용한, 응용한 탑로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하는 모루 철사 한 줄을 준비하시고요. 뽀글이 모루요. 뭐 밍크 쓰셔도 되고 믹스 쓰셔도 되고, 네, 원하는 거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우리가 인형 만들기 할 때 어떻게 했죠? 반 접어서, 반 접어서 손가락 두 개 가운데 놓고 아래쪽을 비틀어서 이렇게 원을 만들었지요. 원을 만들고 두 가닥을 요 원으로 넣어서 뺐습니다. 뺀 다음에 손가락을 넣고, 다 빼면 안 되겠죠. 손가락을 넣고 내가 원하는 귀 길이만큼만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서 내가 원하는 모양의 귀 길이만큼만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얼굴 만들기, 그 다음에 귀, 그 다음에 얼굴 만들 원, 우리가 처음에 만들었던 동그라미 있죠? 얘를 좀 세워주세요. 잘 보이게끔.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어떻게 가야 되죠? 얼굴 뒤로 가서 귀 사이로 나온 다음에 여기 우리가 처음에 만들었던 원에다가 얘를 넣어서 빼주세요. 빼주시고 이번에 반대쪽으로 또 얼굴 뒤통수 쪽으로 가서 귀 사이로 나온 다음에 처음에 만들었던 원에다가 다시 또 한 줄을 얘를 넣어주시면 돼요. 두 줄 다 들어간 거죠. 그래서 두 줄을 쭉 잡아당겨서 얼굴을 만들어 주세요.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해서 내가 원하는 얼굴 형태로 만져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좀 꼬아서 고정, 두 바퀴 돌려서 고정하시고, 저는 탑로더를 플라스틱 제품으로 네, 준비를 했어요. 그 보면은 양쪽으로 다 앞뒤 상관없거든요. 양쪽으로 하든 어느 쪽으로 하든 상관이 없는데 한쪽만 먼저 비닐을, 양쪽 다 비닐이 덮여져 있어요. 얘를 비닐을 분리하시고 분리하시고 요 위에다가 맞춰보세요. 맞추고 한쪽, 만약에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한쪽 팔만 지금 나와 있거든요. 양쪽 팔을 하실 거면 양쪽 팔을 만드시면 되고, 네, 이쪽 팔을 한쪽 팔만 만드는데 제가 한번 양쪽 팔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얘를 하고 그리고 중앙에 이제 얼굴을 맞추신 다음에 팔을 요렇게 접어주세요. 우리 다리 만들기 할 때처럼 모루 인형 다리 만들기 할 때 이렇게 해서 접고 이렇게 해서 접고 접어서 비틀어서 또 고정했었잖아요. 요렇게 똑같이 하시면 돼요. 하시고 얘를 음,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얘가 좀 짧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얘는 한 바퀴가 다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질 않아서 두 손은 못 하겠네요. 네. 한 손만, 한 손을 하든 그냥 내리든, 지금 요런 거 보면은 그냥 내려줘서 나중에 다리를 잘라서 이렇게 붙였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지금 <clears throat> 한 줄로 하려니까 좀 모자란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한 손만 올릴게요. 팔 한쪽만, 한쪽만 올리고 안녕 하는, 안녕 친구들 안녕 <laughs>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얘를 케이스에다 맞춰서 네, 여기도 살짝 돌려서 고정을 할게요. 풀어지지 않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다시 탑로더에다가 맞추고 모서리, 모서리 그냥 탁 꺾어주세요. 얘를 정확하게 각이 지도록 꺾으신 다음에 또 맞춰서 얘도 또 정확하게 각을 만들어서 꺾어주시고, 또 여기도 똑같이 꺾어서 해주시는데 일단 얘는 나중에 해주시고 얘부터 이거 해주시고, 음, 얘가 지금 한쪽으로 좀 쏠렸네요. 중앙 쪽으로 팔을 잘 들고 다시 중앙 쪽으로 맞춰서 꺾고 꺾고 얘도 이쪽으로 놓고 꺾어서 얘를 이제 만나게끔 만나게 얘를 꺾어서 <clears throat> 가위로 이제 잘라주시면 돼요. 얘를 맞춰서 잘라주시고 요렇게 이제 붙이실 건데, 네, 이 부분요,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순간 접착제를 발라주시고 얘를 붙여주세요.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탑로더에다가 순간 접착제를 쭉 발라주시는 거예요. 위아래 잘 보셔야 돼요. 입구 쪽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위아래 바뀌면 안 됩니다. 이걸 확인하시고 나가 쭉 순간 접착제를 발라주시고 네, 만들어 놓은 틀을 그대로 올려서 네, 붙여주세요. 꼭 눌러서 고정이 되도록. 네, 약간 옆으로 좀 갔어요. 그죠? 얼굴만 있을 때는 중간이었는데 지금 안녕 손을 하고 나니까 옆으로 살짝 움직여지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코하고 눈 자리를 잡으시고 코하고 눈 자리를 잡으신 다음에 위치를 잡으시고 네, 위치가 이제 잡혔다 싶으시면은 눈, 코는 오공 본드를 이용해서 넣어 주실 거예요. 순간 접착제라면 자꾸 손에 묻기도 하고 붙으면은 이동이 안 되거든요. 혹시라도 안 이쁘면 옆으로 좀 옮기고 해야 되는데 순간 접착제는 바로 붙어버리기 때문에 오공 본드를 이용해서 다시 코하고 눈 자리 잡아서 붙여주세요. 코하고 눈을 다 붙였으면은 이제 저는 목이 좀 허전해서 네, 만들어 놓은 리본을 이렇게 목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순간 접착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순간 접착제로 붙여주시고 그리고 너무 손이 또 허전한 것 같아서 저는 가지고 있던 탕후루 미니어처를 이렇게 소품을 붙여볼 거예요. 좀 탕후루가 인기가 많죠. 손에다가 탕후루를 쥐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허전한 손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좀 사진이 없어서 그러는데 원하시는 또 연예인 사진이나 나의 사진, 친구 사진을 꽂아서 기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중하게 잘 간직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